샬롬, 한 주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평안하게 보내고 계신가요? 남은 한 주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보낼 수 있기를 주님 안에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원망하는 말도 들으시는 하나님, 민수기 14장 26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이 언제까지 그럴 것이냐? 나를 원망하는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을 내가 들었다. 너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너희가 나의 귀에 들리도록 말한 그대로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하겠다. 너희 가운데 20살이 넘은 사람으로 인구 조사를 받은 모든 사람들, 곧 나를 원망한 사람들은 이 광야에서 시체가 되어 뒹굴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땅을 주어 살게 하겠다고 손을 들어 맹세하였다. 그러나 이제 너희는 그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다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만이 들어갈 것이다. 너희가 사로잡혀 갈 것이라고 걱정한 너희의 어린 것들은 내가 이끌고 너희가 거절한 그 땅으로 들어가겠다. 그 땅이 그들의 고향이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이 광야에서 시체가 되어 뒹굴 것이다. 너희 자식들은 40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너희의 시체가 썩어 없어질 때까지 너희가 저지른 죄를 대신 짊어질 것이다. 너희가 그 땅을 40일 동안 탐지하였으니 그 날수대로 하루를 1년으로 쳐서 너희는 40년 동안 너희의 죄의 짐을 져야 한다. 그제서야 너희는 내가 너희를 싫어하면 너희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게 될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한데 어울려 나를 거역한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말한 대로 반드시 하고야 말겠다. 그들은 이 광야에서 종말을 맞이할 것이다. 그들은 여기서 죽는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조심해야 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조심해야 하지만 특히 조심해야 할 것은 말과 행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이들이 말과 행동에 대해서 조심하지 못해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럴 때 경솔하다고 합니다. 자신의 능력이나 상대방의 능력을 잘 알지 못하고 행동했기 때문에 곤란하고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경솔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오늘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들은 경솔했고 또 크나큰 책임과 책망을 받아야 했지요. 계속해서 우리가 12 정탐꾼에 관한 이야기들을 보고 또 백성들의 불평과 불만에 관한 이야기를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3절과 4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보았던 이 3절과 4절의 말씀이죠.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보여주고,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이 보여주셨던 기적과 같은 능력을 그들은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불신앙으로 나타났고, 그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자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들이 보여주는 이러한 불신앙은 하나님을 향한 멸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것은 그들의 경솔함입니다. 경솔한 말과 행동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의 이런 경솔한 모습을 볼 때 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그 지파의 리더들이 경솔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경솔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27절 오늘 본문을 보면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불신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계시면서 악한 회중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악한 회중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다 모여서 지금 그렇게 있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12지파의 대표들이 모여 있는 그 회중, 대표들의 회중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즉 대표들이 모여 있는 그 회중이 하나님 앞에서 신중하지 못하게 경솔하게 행동했기 때문에 또 그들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까지도 불평과 그 반역의 자리에 함께 하게 됐다는 것이고, 이 리더들이 그들을 선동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으로 인하여 그들의 경솔함으로 인하여 가나안 땅을 후손에게 주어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 리더라고 하는 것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먼저 된 사람, 앞서간 사람, 이 리더라고 하면 그러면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자녀로 먼저 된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중하게 신앙의 발걸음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 뒤에 따라오는 신앙의 후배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이제 또 하나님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대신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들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40년간 방황할 것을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 그들을 용서하시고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약속하시죠. 그러나 그 용서함이 지금 하나님을 불신한 이들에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었던 이들은 하나님의 신앙을 소중하게 그리고 신중하게 여겼던 갈렙과 여호수아이죠. 30절과 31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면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그들 보려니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을 더욱 바라고 신뢰함으로 가나안 땅을 보았던 것입니다. 사실 여호수아와 갈렙도 군중의 모습을 보고 두려움을 가질 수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그들의 말과 행동이 보다 더 신중했던 것이죠. 그리고 유아들, 어린아이들은 이스라엘을 택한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하나님의 계획이 변함이 없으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은 무한하시지요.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그 모습, 시선으로 인하여 우리가 말과 행동에 경솔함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은혜의 거룩함과 또 거대함을 늘 기억하고 기대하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 복된 걸음이 오늘 하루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정말로 세상에서 보잘것없고 미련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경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늘 마음 가운데 새기며 하나님이 주신 그 신앙의 걸음을 신중하게 온전하게 걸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의 시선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세상의 그 유혹 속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나를 굳건하게 세워 주옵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내가 더욱더 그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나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큰 삶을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삶을 큰 열매를 더욱더 풍성히 맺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